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다현 양이 출연한 한일톱텐쇼의 놀라운 소식과 그녀의 활약에 대해 전해드리려 합니다. 팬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반가운 소식이 가득한 시간이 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최근 방송된 한일톱텐쇼에서 김다현 양이 신성님, 진해성님과 함께 부른 너나 좋아해, 나너 좋아해 무대가 시청자 투표에서 주간 베스트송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방송 초반부터 이러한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는데요. 무대 위에서 세 사람의 하모니는 마치 오랜 팀워크를 자랑하듯 자연스럽고도 감미롭게 울려 퍼졌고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팬들의 투표가 모여 만들어낸 결과였기에 더욱 의미 깊은 순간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주에도 김다현 양은 마이즈님과 함께한 듀엣 무대 파리파리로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 무대 역시 감성 가득한 목소리와 안정적인 호흡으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고, 팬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관심과 투표로 김다현 양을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김다현 양의 성장과 성과가 팬 여러분의 따뜻한 지지에서 비롯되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지난 7월 29일 방송된 한일톱텐쇼 59회 방송분은 시청률에서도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날 방송은 전국 기준 시청률 5.1%, 최고 시청률 6.1%를 기록하며 무려 18주 연속으로 화요일 예능 프로그램 중 시청률 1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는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통틀어 유례없는 기록이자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출연진들의 열정과 팬들의 꾸준한 관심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에서 김다현 양은 다채로운 무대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부른 전복 먹으러 갈래 무대에서는 발랄하고 유쾌한 매력을 발산하며 무대를 즐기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에너지를 전달했습니다. 이어지는 솔로 무대에서는 패태김님의 곡을 열창하며 깊은 감성과 가창력을 선보였고, 마이즈님과의 듀엣 무대인 파리파리에서는 두 사람의 목소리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김다현 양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색깔로 곡을 소화해내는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고, 매 무대마다 달라지는 콘셉트와 스타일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날 이별 8282 무대에서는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그녀의 노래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수많은 댓글과 박수갈채가 이어졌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 무대는 레전드다, 이별이라는 곡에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다, 목소리에 감정이 담겨 있어서 들을 때마다 울컥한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이어진 리액션에서는 관객과 출연진 모두 감탄을 금치 못했고 김다현 양의 감성 깊은 무대에 박수와 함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MC 역시 오늘 무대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을 것 같다고 극찬하며 김다현 양의 음악적 깊이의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보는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정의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김다현 양은 한일 톱텐쇼를 통해 매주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프로그램의 중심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 하나하나가 회차를 대표하는 장면이 되면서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다른 출연진들과의 조화로운 호흡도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 한일톱텐쇼 김다현이라는 공식이 자리 잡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녀의 존재감은 확고해졌습니다. 또한 김다현 양은 무대 밖에서도 매너 있고 성실한 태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출연자들과의 호흡, 스태프들과의 소통에서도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후배 가수로서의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응원하며 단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로서 성장해가는 그녀를 지켜보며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다현 양은 다양한 무대를 통해 더욱 성장해 나갈 것이며 그녀만의 감성과 색깔을 담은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그녀가 걸어가는 음악 여정에 따뜻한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시길 바라며 매 무대마다 함께 감동하고 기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한일 톱텐쇼에서 보여준 김다현 양의 활약과 그 반응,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까지 전해드렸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지 한 순간의 공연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남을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몽아TV는 김다현 양의 소식과 무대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몽아TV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